안녕, 연애박사 제임스야. 헤어진 상대방이 자꾸만 나를 차단했다 풀었다 해. 혼란스럽지? 전 애인의 그런 행동 때문에 밤잠을 설쳐본 사람이라면 오늘 이 영상에 집중해. 오늘은 차단과 해제를 반복하는 행동의 진짜 심리, 그리고 그 게임에 휘말리지 않고 내 감정을 지키는 방법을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 잘 들어. 최근 한 친구가 나한테 물어봤어. 제임스, 헤어진 애가 자꾸 차단했다 풀었다 반복하는데 이거 미련일까? 답은 간단했지. 절대 아냐. 그건 미련이 아니라 너의 감정을 쥐고 흔들려는 컨트롤이야. 이건 심리학에서 통제욕이라고 불러. 불안이 커질수록 사람은 자기 힘을 확인하고 싶어해. 이별 후 그들은 너에 대한 통제권을 잃었지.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을 택하는 거야. 버튼 하나로 차단하고 다시 해제하면서 그 순간 내가 아직 주도권을 쥐고 있구나 스스로 착각하는 거지. 이런 행동은 애착 유형과도 깊은 관계가 있어. 회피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은 직접 다가오는 걸 두려워해. 관계가 가까워지면 도망치고 싶어하는 습성 때문에 버튼을 눌러서 간접적으로 힘을 느끼려 하지. 반대로 불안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은 너의 반응을 보면서 불안을 해소하려는 거야. 둘 다 결국 같은 본질이야. 내가 아직 너를 흔들 수 있구나라는 착각. 차단과 해제는 미련의 신호가 아냐. 그건 그냥 장난감 버튼일 뿐이야. 사랑은 버튼으로 켜고 끄는 게 아니거든. 그럼 재회 신호는 어떻게 다르냐고? 이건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 여기서 구체적으로 행동을 대조해보면 더 명확해지지. 진짜 재회 신호는 내게 다가오는 행동이야. 그들은 너 없는 삶에서 허전함을 느끼고 너에게 다가서기 위해 노력하지. 직접적인 연락으로 다시 관계를 회복하려 애쓰고 자신의 실수나 문제점을 인정하는 말도 해. 너와 함께했던 미래를 다시 그리는 대화를 꺼내기도 하지. 하지만 컨트롤은 내 반응만 끌어내려는 행동이야. 그들은 다가오기보다 멀리서 끌었다 놨다만 해. 상태 메시지를 바꾸고 SNS 계정을 지웠다가 복구하고 차단했다 풀었다 반복하며 내 감정을 떠보려 하지. 그들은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아. 너의 감정만 확인하려 들지. 기억해. 진짜 재회는 다가오는 거지. 밀고 당기는 장난이 아니야. 그가 던지는 미끼는 미련이 아니라 네가 미련에 빠지길 바라는 낚싯바늘일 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무반응이 답이다. 이건 심리학에서 강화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어. 아주 간단한 원리야. 어린아이가 떼를 썼을 때 네가 사탕을 주면 아이는 다음에 또 떼를 쓰겠지. 그게 보상을 통한 행동 강화야. 이건 네가 그들의 행동에 반응할 때 일어나는 일이야. 네가 한 번이라도 반응하면 상대는 역시 내 손 안에 있네 하고 확신을 얻어. 그리고 더 심해진다. 차단 주기는 짧아지고 도발은 노골적이 돼. 네 감정은 그들의 실험실에서 실험쥐가 되는 거야. 하지만 네가 반응하지 않으면 그 게임에 대한 보상이 사라져. 더 이상 재미를 느낄 수 없게 되지. 내 반응이라는 배터리를 빼버리는 것. 그게 바로 이 게임을 끝내는 유일한 방법이다. 기억해. 반응하지 않는 게 최고의 응답이다. 네가 그 사람의 감정놀이에 낭비했던 그 시간과 에너지를 이제 너 자신에게 돌려줘. 그가 주는 미끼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너를 만드는 데 사용해. 사랑은 일관성과 존중으로 증명되는 거야. 차단과 해제의 반복. 그건 사랑이 아니라 게임이다. 관계를 다시 쥐는 순간은 상대가 아니라 네가 스스로를 지킬 때와 그 사람이 아닌 너 자신을 선택하는 순간에 비로소 진짜 자유가 시작돼.
내 감정을 지키고 싶다면 그 덫에 걸리지 않는 단단한 사람이 돼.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 잘 들었지?